아, 굉장히 재밌는 기능 중에 하나는 다른 미디어 기기가 아니라 빔 프로젝터이기 때문에 볼 수 있는 기능이 하나 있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테크로 살아본 이야기 ITITIT 이티티씨입니다. 아, 여러분 엘지전자의 시네빔 큐브 알고 계신가요? 아, 제 채널에서도 시네빔 큐브와 관련된 영상을 한 두 개 정도 제작을 하면서 이 큐브에 대한 애착을 영상으로도 좀 많이 표현했던 것 같은데요. 지난 사월 코엑스에서 열린 월드 아이티쇼를 개인적으로 다녀오면서 그곳에서 시네빔 큐브의 후속작을 좀 만나고 왔습니다. 이 신작에 대한 소식도 조금씩 공개가 되면서 저도 개인적으로 런칭을 기다리고 있는데, 그래서 오늘은 시네빔 큐브의 후속작과 관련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네, 이번 큐브의 후속작의 이름은 시네빔 S라고 해서 큐브의 시네빔 Q 요 시리즈의 모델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네요. 시네빔 S는 시네빔 쇼츠의 code name 같은데요. 어느 정도 거리를 두고 보는 포터블 빔 프로젝터였던 시네빔 큐브와는 다르게 이번 쇼츠 모델은 초단초점 프로젝터다라고 아시면 되겠습니다. 이미 뭐 알고 계신 분들도 많이 계시겠지만 초단초점 프로젝터는 투사할 수 있는 벽과 최대한 붙어서 영상을 보는 제품인데요. 그동안 시네빔 큐브가 좀 벽과의 거리를 떨어뜨려놔야 해서 야, 요거 좀 제품을 어디다 둬야 하나 고민이 많으셨던 분들한테는 더욱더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초단초점 프로젝터 같은 경우에는요, 옛날에는 뭐 칠판에다가 문제 같은 걸 위쪽에서 투사해서 좀 풀이해보는 강의실에 이 학창시절에 좀 많이 쓰였던 기억들이 있기도 한데, 사실 그런 초단초점의 가장 큰 단점은 가격과 부피에 대한 차지를 굉장히 많이 한다라는 겁니다. 크기가 크거든요. 그래서 사실 초단초점 프로젝터 같은 경우에는 가지고 다니기는커녕 어딘가 고정해서 사용을 해야 되고, 이게 뭐 방에서 방으로 이동하는 것 자체도 쉽지 않다라는 단점이 보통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시네빔 쇼츠 같은 경우에는 무게가 한 이 점 오 킬로그램 정도로 무게 자체도 크게 부담이 없고요. 어, 무엇보다 크기가 너비는 십일 센티미터, 높이는 십육에 가로 십육 센티미터 정도로 굉장히 컴팩트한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시네빔 큐브 자체가 일 점 사구 킬로그램 그리고 십삼 센티미터 정도의 정사각형 모양을 좀 띄어서 그런지 그 컴팩트한 특징의 라인업들은 그대로 좀 이어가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현장에서 저도 봤을 때도 물론 들어보지는 못해서 무게는 체감하지 못했지만, 야, 이렇게 작은 크기인데도 초단 초점이 되나? 라고 하면 좀 실제로 놀라웠었거든요. 아마 관심이 있으신 분들도 이 컴팩트한 크기 때문에 기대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스펙적인 부분을 하나하나 보면 시네빔 큐브의 후속작답게 좀 비슷한 스펙 라인업들이 좀 많은데요. 초단 초점인 것만 좀 차이가 있지 포케이 해상도나 사십오만 대 일의 명암비, 알지비 레이저 광원을 사용하면서 오백 안시루멘 그리고 무선 연결에 대한 기능까지도 비교적 동일합니다. 자세한 스펙에 대한 설명은 이쪽에 시네빔 큐브 영상을 한번 확인하고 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 이런 스펙이 공개되었을 때 많은 분들이 사실 좀 실망하기도 했었는데요. 백이십 인치의 시네빔 큐브에서 백 인치로 좀 줄어든 초단 초점이기 때문에 좀 스크린 사이즈가 줄어들었다는 아쉬움은 물론이고 포케이임에도 여전히 오백 안시루멘이라는 단점이 좀 이야기가 안 나올 수가 없겠더라고요. 물론 시네빔 큐브야 이 포터블 빔 프로젝터인 다른 프리스타일이나 다양한 모델인 삼백오십 안시루멘인 거에 비해 오백 안시가 그래, 그래도 portable이니까 이해한다라고 여겨지는 평도 많았지만 이 초단 초점처럼 집에서만 고정적으로 사용하는 제품의 특성상 다른 초단 초점 대비 낮은 밝기가 체감상 어떨지도 궁금하기도 했습니다. 출시 예정 영상을 보면서 좀 관심이 많이 갔던 것 중에 하나는요, 시네빔 큐브에서 되지 않았던 분들이나 업그레이드 사항 같은 부분에도 신경이 쓰기도 했는데, 먼저는 크기 조절이나 위치 조절이 이제는 가능해집니다. 시네빔 큐브를 소개해드리다 보면 많은 분들이 질문하신 내용 중 하나가 이 zooming이 안 되는 질문을 많이 하시거든요. zooming이라는 건 빔 프로젝터는 가만히 둔 상태에서 투사되는 화면의 크기를 크게 또는 작게 조절해서 스크린이나 벽에 딱 맞게 조절을 하는 기능을 의미한대요. 큐브에서는 그게 되지 않아서 어쩔 수 없이 빔 프로젝터와의 이 자리를 움직여야 하는 단점이 좀 있었습니다. 이게 그러다 보면 내가 원하지 않는 공간에 빔 프로젝터를 좀 두다 보니까 고정적인 자리 자체가 아, 완성돼서 봤을 때는 조금 어정쩡한 경우도 있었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전체적인 크기 조절부터 일부 화면 크기가 작은 상태에서는 각각의 위치 조절까지 가능하다 보니까 시청 환경을 나에게 맞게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게 만들었다는 사용 친화적인 기능이 생겼습니다. 또 시네빔 시리즈를 통해서 컨텐츠를 즐길 수 있는 여러 방법 중에는요, 자체적으로 가지고 있는 오에스를 활용해서 오티티를 볼 수 있다는 점이 있었는데요. 어, 쉽게 설명드리면 스마트 티비와 같은 기능이 들어가 있었습니다. 기존에는 웹오에스 육 점 영이어서 좀 시즌이 지난 오에스를 사용한다라는 개인적인 생각도 있기는 했는데, 이번 시네빔 쇼츠에서 정확하게 나오진 않았지만 이 출시 영상을 딱 보니까 이 유아이가 대략 웹오에스 이십사 같다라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웹오에스 이십사는요, 애플의 에어플레이 투나 구글의 크롬캐스트와 같은 스마트홈 연동이나 미러링에 대해서 더욱더 호환성이 강화되기도 했고, 오랜 기간 소프트 업데이트를 한 오 년 정도 보장받는 오에스이기 때문에 사용 편의성에서도 확실히 높은 점수를 줄 수가 있겠죠. 무엇보다는 웹오에스 육 점 영에 비해서 반응 속도나 로딩 속도 등 전반적인 사용 체감적인 부분까지도 개선이 많이 되었을 거라 기대해 보셔도 좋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 굉장히 재밌는 기능 중에 하나는 다른 미디어 기기가 아니라 빔 프로젝터이기 때문에 볼 수 있는 기능이 하나 있는데요. 보통의 빔 프로젝터는 아무런 무늬나 디테일이 없는 흰 색깔 벽에서 봐야만 색을 좀 뚜렷하게 볼 수 있다는 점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번 시네빔 쇼츠에서는 이 벽의 컬러가 어떤 것이냐에 따라서 특정 컬러에 투사를 했을 때 최적화해서 편하게 볼 수 있는 일종의 필터 프리셋 여덟 가지 정도를 또 제공을 합니다. 그래서 다양한 색이 좀 입혀져 있는 벽면이나 벽지 등 다양한 구조물에 투사해서 보실 때도 조금 더 눈도 편안하고 색감도 조금 더 실제와 가까운 그런 화면을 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시네빔 리뷰를 그동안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삼 와트급 스피커가 아쉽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저도 라이브를 좀 진행해서 보다 보면 엑스붐 시리즈와 좀 필수적으로 함께 스피커와 구매를 많이 독려하기도 하는데요. 아, 이번 영상에서는 공간 스테레오 사운드인 이 돌비 애트모스를 좀 강조하는 장면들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제품 자체만으로도 어느 정도의 스피커 출력을 느낄 수 있는지 그것까지 해결되면 아, 정말 좋을 것 같은데 좀 기대가 되기도 합니다.
네, 이런 새로운 시리즈의 초단초점 모델 시네빔 쇼츠, 아직 가격까지는 제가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비용이 높아서 진입장벽이 높은 일반적인 초단초점 빔프로젝터 대비해 좀 낮은 밝기나 이런 것 때문에 조금 더 합리적인 금액으로 나오지 않을까 싶긴 한데요. 시네빔 큐브의 출시가가 한 백삼십구만 원 정도였으니까 한 백칠십만 원 정도 예상해보면 어떨까 싶기도 합니다. 추후 제가 제품을 대여해볼 기회가 있다면 대여해보면서 실제 사용해볼 수 있는 후기까지도 직접 제공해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시네빔 쇼츠에 대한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기대되는 점부터 가격에 대한 부분, 우려되는 것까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또 시네빔 큐브를 사용하고 계신 분들의 여러 테크 이야기가 궁금하기도 하네요. 그럼 오늘은 여기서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테크로 살아본 이야기 IT IT IT, 저는 지금까지 이티티씨였습니다. 또 월드 아이티쇼도 내년에 진행되는 것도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